네, 안녕하세요, 하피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볼케이노 서바이벌 맵 플레이 영상입니다. 아, 네, 되게 오랜만에 찍는 마크 영상이네요. 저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 찍을 때는 마크가 크래쉬가 떠서 어떻게 영상을 못 찍었, 못 찍었고요. 이번에 크래쉬를 제가 제 힘으로 스스로 고쳐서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부음 소리가 작은 것 같지? 오랜만이어서 그런가? 아, 맞는데? 에휴, 됐다. 네, 맞는 것 같네요. 작은가? 어쨌든 제 목소리가 묻히면 안 되니까요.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꽃들은 제가 일부러 한 거예요. <laughs> 제 컴백 환영? <laughs> 환영 인사가, 환영 꽃? 꽃다발? <laughs> 그런 의미랄까 그냥. 네, 이 미션들이 이게 허벌나게 되게 짱났죠? 네, 다이아 갑바가 있는데 <laughs> 쓰기 아쉬워, 아까워요. 아, 맞다. 저기 주변에 그 동굴이 많아, 많거든요. 그래서 뭐야 이거 왜 이래요? 네, 동굴 주변으로 갑시다. 그나마 그쪽이 뭔가 하기 편하니까요. 갑옷도 마저 입어주고요. 하, 여기 숲이 많아요. 오, 해바라기도 있네. 숲이 많으면 뭐하냐 진짜. 아, 여기 여기는 근데 제가 저번에 싹, 오, 킵스라고 해놓으려. 싹 다 제가 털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무가 왜 이렇게 많이, 아, 제가 아주 오래전에 심고 갔던 건데 그동안 자랐나 보네요. 대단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네, 여기요. 여기를 이제 들어가 봐야 돼요. 그 전에 가면은 방패를 만들어 갑시다. 방패를 만드는 방법은 쉽죠. 이렇게 나무가 필요하고, 나무가 하나는 부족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나무를 딱 놓으면은, 아, 차, 차를 <laughs> 반대로 봐야 되네요. 차를 이렇게 놓으면은 되고요. 남은 나무로는 이렇게 해가지고 횃불을 만들어서 이렇게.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가져갑시다. 음에, 으, 무섭다. 혹시 모를 공격을 대비한 나무 블럭들. 갑시다. 으, 으.
주변 돌 좀 캐자. 주변 돌 캐서 올라갈 수 있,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놓자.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놓읍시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직 아주 순조로워요. 아직은. 왜 이렇게 어두워? 오이. 네, 석탄이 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무리하지 말고 캐, 갑시다. 이렇게. 오케이, 석탄이 이렇게 쫙 있네요. 하, 이번엔 제발 다이아 찾아야 될 텐데. 오케이, 땅 있다. 오케이, 오케이. 석탄이 이제 더 필요할까? 어, 됐다, 됐다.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톡 됐어. 이제 이렇게 하고 캐면 돼요. 옆을. 블럭이 없기 때문에 캐는 게 이득이죠. 하, 오케이, 오케이. 오우, 거미 소리가 들려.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이렇게 어둡냐. 캐는 속도 답답해. 캐는 속도 핵 답답해. 안 캐, 씨. <laughs> 좀비의 코골이. 아. 오우, 좀비의 목소리가 들려. 좀비의 코골이 소리가 아주 잘 들린다. 왜 안 밝아지지? 어디서 나는 소리야? 분명히 이쪽에서 나거든요? 엔더맨도. 소리 크게 들리시는 거 들리시죠? 야, 이게 거리가 한 끗 차이로 한다냐? 어떡해.
칼 들고. 아, 짜가. 씨, 죽이려고, 이 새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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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노노노노노노노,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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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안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마크를 심박수 재, 심박수 재면서 하면 진짜 갑자기 확 높아질 때가 있겠다. 이럴 때 확 갑자기 심박수가 오백억 지월, 아, 오백은 막 한 진짜 쭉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자꾸 좀비 소리 나니까 불안해서 못, 못 다니겠어. 아, 그 좀비의, 좀비 소리 원천을 자르고 와야겠어. 애초에 좀비를 못 나오게 해주지. 왜 좀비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기분 나쁘게. 뭐, 뭐 할, 뭐 할 게 없나? <clears throat> 이게 다 희귀한 게 <laughs> 있어가지고 여기서. 자, 이렇게 합시다. 이건 아니, 이 노래, 이 노래도 아닌 것 같아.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아, 헤드셋 소리, 헤드셋 소리가 작은 거였구나. 방금 귀테러 받으신 분들도 있었겠네요. 좀비 소리가 되게 뒤딱 어딜 보고 쏘냐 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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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잠깐만, 저 빤히 보이는 거미 눈동자가 뜨 뜨 으뜨. 잘 싸운다. 아무나 이겨라. 역시 거, 역시 활쟁이가 이겼어. 그러면 죽어. 엄마 나한테 죽어 죽어. 잠깐만, 소리가, 소리가 허벌나게 큰디? 막타만 챙기는. 잠깐만요. 소리가 막 소리가 너무 크다. 막, 막 소리가 대충 육십으로 맞춰놓을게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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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씨, 이 새끼 벽 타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실 좋은데. 음, 여기서 실이 뭐랑 가치가 비슷하냐면요, 가죽은 필요하고, 음.
음, 아, 너무 고민이 시-, 심하다 여기서 진짜. 나무 버려. 나무 많으니까 어차피 나무는 그렇게 종류별로 필요할 필요가 없어요. 뭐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나쁠 건 없어요. 왜 이렇게, 잠깐만, 너무 어둡다. 잠깐만요. 밝기 좀 밝혀야겠다. 비디오 세팅에서, 네, 좋아요. 보기 훨씬 편하죠? 물 처먹은 거야? 네, 훨씬 더 보기 편해졌죠? 어두움이었어요, 밝기가. 오케이, 철은 캐고. 버섯 먹고 싶어. 버섯. 이 노래 마음에 든다. 근데 <laughs> 이 노래 다운받은 기억이 없는데. 아, 버섯도 좋아하는데 뭘 버리면 좋을까요? 하, 선택의 연속이다 진짜. 음, 철을 버린다 해도 못하고 석탄을, 아, 진짜 이게 나무 버려. 배, 아, 나무래. 배 버려. <laughs> 이거 캠 키고 있으면 진짜 웃겼겠다. 어? 다, 아, 다이한 줄. <laughs> 다이한 줄. 그럼 최대한 가까운 데로 가봅시다. 일단은 올라오기도 편하게. 여기 떨어지기도 폭신폭신해 보이는 물로 일단 떨어지고요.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이속이 빨라진 것 같지? 어우, 좀비 소리가 들려? 어우, 나 이런 소리 질색하는데. 막 공포심이 있는 거 되게 싫어. 공포게임도 제가 이래서 하네요. 아이고, 밤인가 보네. 좀비가 하늘에서 떨어지기 전에 침대를 설치해서 자야겠어요. 일단 그 전에 <clears throat> 네, 그 전에 해야 할 게 있죠. 이거를 구, 구웁시다. 구울 필요 없고 잡시다. <clears throat> 아휴, 자는 것도 시간 처리해줬으면 좋겠다. 아, 여기 주변에서 이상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너무 불쾌해. 여긴 또 뭐 하는 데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음, 이 거미의 이 목소리는 저를 인식했단 소리 같은데요. 난 널 보고 있어 하면서. <clears throat> 여기서 난다. 여기서, 여기서 자가 부수는 거 갑자기 확 튀어나올 것 같아.
아, 철블럭을 빨리빨리 만-, 많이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 음, 생각해보니까 이거 인챈트 된 건가? 그러네. 언제 얻었지? 찍은 지 얼마나 오래됐을까? 하, 거의 한 달? 거의 한 달 된 것 같은데. 네, 거의 한 달이 있을 거야 아마. 거의, 거의 한 달. 한 달 정도까지는 아니고 거의 한 달. 네. 찍은 지 하-, 진짜 오래됐죠. 찍은 이유는, 아, 오우. 오우, 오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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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 녀석을 죽여야지 뭔가 하겠죠? 낙댐 만큼 데미지를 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밝혀놔서 이제 스켈레톤 같은 이 잡, 잡것들은 일단 스폰이 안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계단을 만들어야겠다 일단. 그 전에 철부터 캐고. <clears throat> 아, 나 못 먹지? 저리가. <laughs> 저리가 나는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네, 계단을 만들었어요. 음. 음흠. 네, 계단 만들었어요. 저기도 철이 있는데 저거 되게, 아씨, 배고파. 왜 버섯째를 못 먹지? 버섯째로도 먹을 수 있는데 한국인들은. <clears throat> 한국인들은 못 먹는 거 빼고 다 먹잖아요. 독 있는 거 빼고 못 먹는 거랑 다를 게 없지만 진짜 어디까지 먹는지 궁금하다. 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점을 한번 타고 올라가 봐야겠다 이따가. 어휴, 자꾸 이 맵을 하다 보니까 선택장애가 올 것 같아요. 철이 이렇게 있을 리가 없어. 이건 진짜 고의적으로 심은 거야. 뻔해. 어디 보자. 이 물 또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음, 어 뭐야. 철이네. 철은 이제 많이 캔 것 같은데 이 미션이 이게 되게 창렬? 네, 되게 쓰레기 못 깨는 거거든요. 이 미션을 깨기, 깨지 말라고 대놓고 그냥 음, 너 못 깨 하면서 <clears throat> 뭐야, 됐어요. 미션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도전인가? 어쨌든 도전이든 미션이든. 아, 빛나는 하우스, 이게 등대 얘기하는 거고요. 등대를 섬 근처에다 만들라는 거 다. <clears throat> 다 모든 섬이 이제 섬이 이게 몇 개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모든 섬에다가 이제 다 등대를 설치하라는 거고, 그 가까운 섬에다 등대 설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음, 메트로 시스템 같은 걸 하래요. 막 땅, 그 땅을 땅 바닥에 있는 거? 땅 바닥 피해서 가는 거? 어, 한마디로 어, 교통시설? 네, 교통시설 같은 거 만들어라는 것 같고요. 다이아몬드 풀갑바하고 풀 세트, 한마디로 괭이도 포함인가? 어쨌든 그걸 다 만들라는 것 같아요. 이게 미친놈들. 아, 어디 보자. 이게 자동 밀농장을 만들래요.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거든요. <laughs> 봐야겠다 일단. <clears throat> 어, 네. 네더 포탈하고 엔더 포탈을 찾으래요. 근데 전 이미 일 화인가 이 화에서 찾았어요. 뻘짓하다가. <laughs> 어, 그리고 물 안에다가, 물속에다 제가 아주 옛날에 했던 수중 거기서 했던 망, 망 컨텐츠 어쨌든 거기서 했던 짓거리인데, 네, 물 밑에다가 집을 지으래요. <clears throat> 다 퀘스트 하나마다가 다 돌았어요. 네, 여기다 이제 그 메트로, 이게 타운, 타운을 만들래요. 이게 뭐 심시티도 아니고 이게 뭔데? 이게 모든 동물 농장 만들기. 하... 그리고 그 마을 또 이래요. 메트로 이걸로. 하... Fireworks, 이게 불꽃놀이를 화산 꼭대기에서 하래요. 그 화산 꼭대기 올라가는데 영상 한 편 걸렸거든요. 한마디로 적어도 이십 분 정도 걸렸다는 거예요. 마, 많아도. 또라이들이 좀, 어휴. 더 있어야 십 번까지 마지막인데 세, 마, 세 마리의 보스를 쓰러뜨려요. 한마디로 엔더, 위더, 그리고 그 물속에 있는 그 엘더 가디언, 네, 엘더 가디언도 쓰러뜨리라는 이런, 하, 이거는 그것만 좋네요. 그것만. 나머진 다 쓰레기예요. 쓰레기. 뭐 있나? 없어? 나 여기 왜 온 거야? 하... <clears throat> 어쨌든 네, 여기는 뭐 이제 다 둘러봤네요. 이렇게 어두워가지고 횃불을 제가 다 막아놓고 왔네요. 얼마나 어두웠으면. 용암도 이상하게 여기 갑자기 있단 말이야.
아, 치유되는 느낌이다. 노래가 날 치유해준다. 지금 밖에 날씨는 맑음? 흐림? 아님 밤? 어, 지금 상황이 되게 적절한 부금인 것 같다. 저기 철 있는데 일부러 안 칸 거예요. 안 캔 거예요. 네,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힐링을 하세요. <laughs> 어디 보자. 밥 좀 먹고. 말고기 언제 추가될까요? 진짜 막 마인크래프트 음식 업데이트만 했으면 좋겠다. 제 유-, 유일한 바람이에요. 아, 노래 되게 좋다. 이렇게 많이 꺼낼 필요 없었구나. 아, 좀. 이렇게 많이 꺼낼 필요가 없었네. 주변에서 가면 사냥을 시작, 시작해봐야죠. 돼지가 이 주변에 있었는데. 돼지야, 돼지야, 여기 있네. 아, 짜, 짜식 풀. 아, 눈 아파. 아, 돼지가 나 복수했어. 아, 네, 잠시 영상이 튕겼었는데요. 아우, 씨, 아직도 마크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오류들을 다 싹 다 고쳐야지. 어쨌건 진짜 나중에 컴퓨터를 새로 사든지, 어? 진짜 억울해서 못 살겠다. 억울해서 게임하겠냐, 어? 약 올리냐? 아, 말이 다 약 올리는 것 같다 진짜. 아, 먹을 게 더 필요한데. 돼지가 더 어디 있을까? 저번에 돼지 모였을 때 잡았었는데 한두 마리 빼고. <clears throat> 양이네. 양은 딱히 별로 지금 흥미 없음. 돼지, 돼지. 돼지 맞니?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왜 이렇게 풀이 무성하게 있어? 너무 멀리 가지 말자. 다시 돌아가자. 아, 시끄러. 어, 잠깐만. 무의식적으로 횃불을 버려버렸다. 어디 갔어? 아, 또 미치겠네 진짜. <laughs> 돌겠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왜 오늘은 이 오프닝 장소 주변에서 못 벗어났지? 저번 화에 비하면은 되게 아무것도 안 움직였다. 뭐 고기 뭐 캐고, 아, 꺼내고. 아, 곡괭이 빨리 다이아 곡괭이로 바꾸고 싶다. 너무 느려. 다이아가 몇 화쯤에 나올까요? 한번 여러분들 예상해 보실래요? 다이아몬드를 대충, 어, 이십 화라고 가정할 때, 이 화가, 화수가 대충 이십 화라고 가정할 때, 물론 이 미션들을 다 안 깰 거예요. 돌았다고 이 미션을 다 깨요 누가. 이거는 게임모드를 써야지 돼요. 치트를 써야지 가능한 그런 아주 미친 거라고요. 이거는 치트를 써도 되게 몇 개월 걸리는 아주. 아, 여기였구나. 아, 오, 다음 화인 여기를 좀 탐험해봐야겠는데요. 요씨, 저기 들어가면 죽, 들어가면 바로 해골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는 거의 구십 퍼센트로 갑옷이 있겠네요. 아, 갑옷이래. 아, 미쳤나봐. 저, 진짜, 씨. 갑옷이 아니야. 그 다이아, 다이, 다이아몬드요. 봐봐요. 여기서 난 소리였어요. 봐봐, 마녀까지 있네. 어우, 실이, 어, 넉넉하네. 활 만들어서 가야겠다. <laughs> 아, 무서워. 먹을 것도 없고. 일단 나중에 준비해서 저기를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숲이 많, 아, 수풀이 많은 거야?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힘들어. 어. 와, 인벤토리가 꽉 찼고 밤이야. 밤에 오프닝, 아, 밤에 엔딩 하긴 좀 그렇죠? 일단 잡시다. <laughs> 일단은 잡시다. 밤에 오프닝 하면은 여러 가지로 귀찮아져요. <laughs> 음, 음, 이건 인벤토리 만들리는 짓이고. 잡시다. 네. 음, 뭐 버려나 제가요? 하... 하... 네. 영상, 영상이 자꾸 오류 때문에 끊기는데요. 네. 이제 빨리 엔딩을 해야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 안녕.